그렇습니다. 그래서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죠. 당신들이 나를 팔았지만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여기 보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. 당신들이 나를 팔았지만 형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고 하나님의 계획을 인정해버리니까 그 억울함도 형들에 대한 미움도 그 모든 것들도 다 어떻게 해요? 다 녹아버리고 사랑으로 품어지게 된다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했던 그 사실들을 기억하지 못하면 지금 내 입술에는 불평, 불만, 원망, 미움, 시기, 질투만 나오지만 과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모든 어려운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붙드셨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이끌으셨다는 그 고백이 있는 순간 내 입술에는 감사와 사랑의 고백만 나오게 된다. 그게 요셉의 고백. 하나님은 반드시 너희를 돌보신다.